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은 이번 주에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lockup 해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뜨겁게 논의가 되고 있는데 7월 달에 그레이스케일 주식이 많이 lockup이 풀리면서 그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비트코인의 안 좋은 영향, 비트코인의 매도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이런 어떤 내러티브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레이스케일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라는 회사는 베리 실버트라는 분이 창업을 했죠. 베리 실버트는 비트코인의 잠재력을 굉장히 일찌감치 깨달아서 몇 가지 비즈니스를 세웠습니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라는 모회사를 만들어서 그 밑에 세 개의 자회사를 두고 있죠. 코인데스크, 이거는 가상자산 미디어 업체이죠. 근데 두 번째가 제네시스 트레이딩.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의 OTC trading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레이스케일. 그레이스케일이라는 회사는 기본적으로 제도권의 자금이 비트코인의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제도권 형태의 investment vehicle, 투자 수단을 제공을 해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뭐 간단히 말하면은 일종의 ETF와 비슷한 어떤 그런 상품을 제공을 해주는 건데, 엄밀히 말하면은 ETF는 아니죠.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업계의 용어로는 이제 ETF가 아닌 비즈니스 트러스트라는 형태로 이 상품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이 비즈니스 트러스트의 운영 방식은 이렇습니다. 일단 전문 투자자들이 가입을 하는 거죠. 이 펀드에 일별로 가입이 가능은 한데 일단 가입을 하면은 판매를 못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방식은 이 가입을 했을 경우에 그레이스케일 주식을 받는데 ticker가 GBTC이죠. GBTC를 받으면은 이거를 6개월 후에 유통시장에서 판매를 함으로써 자금을 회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한테서 직접 자금을 받는 게 아니고 유통시장에서 다른 매수자를 찾았을 때 자금을 되돌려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6개월이라는 이 lockup의 기간이 있는 거고, 언제 가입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달은 굉장히 lockup이 많이 해제가 되는 거고 어떤 달은 적게 되는 건데, 이번 7월 달에 lockup 물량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다는 그런 얘기죠. 뭐 그 이유는 이제 6개월 전인 1월 달에 많은 자금이 그레이스케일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때 투자했던 물량이 6개월이 지난 7월 달에 이제 해제가 되면서 매도가 가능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그레이스케일이 제 기억으로 한 2014년, 15년 이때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일찍부터 시작을 했고 오랫동안 굉장히 독보적인 자리에 있었죠. 왜냐하면은 일단 지금 ETF가 미국 내에서는 없는 상황이고 최근에 캐나다나 유럽에서 많이 ETF와 유사한 그런 상품들이 나오긴 했지만은 제도권의 자금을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도록 상품을 제공해 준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독보적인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혜택을 많이 누렸었죠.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의 제도권에서 관심이 생겼을 때 GBTC 주식은 프리미엄이 형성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었죠. 뭐 한 평균 한 40% 정도였고 많이 갈 때는 한 100% 정도의 프리미엄까지 형성이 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도에 금년 1분기부터 좀 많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런 변화가 7월달에 lockup 해제랑 같이 맞물리면서 좀 이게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냐면은 이 1분기에 그레이스케일에 많은 경쟁 상품들이 생겼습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ETF는 없지만은 캐나다에서 ETF가 승인이 나면서 미국을 포함한 이제 북미에 있는 투자자들이 그레이스케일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상품이 생겨버린 거죠. 특히 이 Purpose ETF라는 캐나다에 있는 ETF는 management fee가 그레이스케일보다 반 가격입니다. 그레이스케일 한 2% 정도를 운용 수수료로 떼어가고 있는데 이 Purpose ETF는 1%밖에 떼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고 느끼겠죠. 그래서 이 Purpose ETF는 빠른 시간 내에 자금을 지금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 외에도 예를 들어서 헤지펀드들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약관을 수정한다든지 다른 창구로 제도권 자금이 많이 몰릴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긴 겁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일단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매입을 하면서 거의 비트코인 ETF화 되면서 이제 제도권에 있는 자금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exposure를 원할 때 대신 살 수 있는 또 대체가 생긴 것도 있고, 그다음에 코인베이스가 IPO를 해서 상장을 하면서 또 제도권 자금들은 비트코인에 베팅을 하고 싶을 때 그레이스케일 외에 또 이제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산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레이스케일을 대체할 만한 어떤 그런 수단들이 생겨버리는 바람에 그레이스케일의 한 40% 정도 형성되어 있던 프리미엄이 지금은 없어지고 현재는 오히려 마이너스 10%, 10% 디스카운트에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은 그레이스케일의 프리미엄이 없어지면서 여태까지 그레이스케일 NAV trade를 하기 위해서 유입되는 자금이 일부 있었는데 이 자금이 더 이상 NAV trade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지 않게 된 겁니다. 이 NAV trade는 그레이스케일 NAV trade인데 이 NAV는 Net Asset Value인 거죠. 순자산 가치. 기본적으로 그레이스케일에 형성되는 프리미엄을 먹기 위해서 들어왔던 그런 단기 자금들이 있었는데 이런 자금들이 이제 유입이 되지 않게 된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그레이스케일의 운영 자금 규모가 금년 한 1분기부터 계속 정체된 상황입니다. 네, 이 lockup이 해제가 되는 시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제일 먼저 표명을 한 게 JP모간입니다. JP모간이 최근에 리포트를 내면서 7월에 많은 lockup 해제 물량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비트코인의 매도로 이어질 수가 있고, 그래서 비트코인이 한 25,000 달러까지 빠질 수 있다는 내용의 리포트를 냈습니다. 확실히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은 그레이스케일 주식에 대한 매도가 가능해진다는 거지 비트코인이 팔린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레이스케일 트러스트의 그 구조상 비트코인 자체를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지가 않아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조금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지금 현재 GBTC가 discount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arbitrage를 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선물시장에서 파는 세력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GBTC를 싸게 순자산 가격보다 지금 10% discount이기 때문에 그 싼 가격에 사고, 그리고 선물시장에서 비트코인을 팔고 이렇게 트레이드를 하면은 마이너스 10%의 discount에 대한 arbitrage, 재정거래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도 물량이 GBTC의 매도 물량이 7월 lockup 해제 후에 많이 나온다면은 더욱더 이런 포지션을 갖고 가기 위해서 비트코인 선물에 대한 매도가 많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그랬을 경우에 그것이 비트코인 현물 시장에도 어떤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충분히 가능한 거죠. 그러면 제 결론은 비트코인이 이 뉴스로 인해서 7월 달에 하락장으로 이어질 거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반드시 그렇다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또 단기적으로 이 비트코인을 선물 시장에서 살려는 세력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무엇이냐면은 비트코인의 프리미엄이 형성됐던 6개월 전에 그레이스케일 NAV trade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던 분들이 있어요. 단기 트레이더들 중에서. 이분들은 거꾸로 그 당시에 비트코인을 사고 그레이스케일 주식을 매도한 이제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그레이스케일 lockup이 해제가 되면서 이걸 반대 매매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선물을 hedging을 하기 위해서 사놓은 그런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unwinding 하는 과정에서는 비트코인 선물을 다시 매수해야 되는 겁니다. 얘기가 조금 복잡해지긴 했는데 제가 도표로 간단하게 좀 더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에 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뭐냐면은 7월 말에 헤지펀드 세력에 의해서 파생상품 시장에서 매도 물량이랑 매수 물량이 충돌을 할 거고요. 실제로 이것이 비트코인 현물 가격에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는 이 두 세력 간에 어느 쪽이 더 강한가에 따라서 그 결과는 다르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7월 달이 끝나면은 lockup이 해제가 거의 없습니다. 앞으로 한 6개월 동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단기적인 현상인 거고, 그래서 어떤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 모르는 이 단기적인 현상에 너무 얽매이기보다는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중장기적인 가치 성장에 더 포커스를 두는 것이 이 지금 어떤 단기적인 트레이더들의 매도 매수 물량에 너무 신경 써가지고 뭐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잘못된 판단을 한다든지 이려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만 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짧게나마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저의 의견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